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통영입니다. 통영 해안도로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 앞에 보시면 요트가 있습니다. 요트가 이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날씨가 너무 좋고 춥지도 않고 봄이 왔습니다. 봄이 하면 뭐가 피죠? 벚꽃이 필 겁니다. 벚꽃이. 벚나무들이 있고요. 아마 3월 말이나 4월 초 중순쯤에 개화가 시작해요. 벚꽃이 만발할 예정입니다. 벚꽃 하면 어디겠습니까? 진해입니다. 진해. 곧 진해 군항제가 할지 안 할지 아직 모르겠고요. 이제 진해 군항제가 안 한 지가 한 3년 차가 되고 있는데 올해는 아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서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막 초보 유튜버다 보니 많이 부족합니다. 현재 통영이 이렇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혼자 다니기도 좋고 커플들이랑 같이 손잡고 뭐 커피 한잔 하면서 너무 좋습니다. 거기다 요트가 있고요. 저기 뭐 하시지? 뉴욕에 가면 자유의 여신상 같은데 좀 특이하게 돼 있네요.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여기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쭉 가시다 보면 횟집들도 있고 여러 카페숍도 많이 있습니다. 카페들도 많고 음식점도 많고 이렇게 보시다 보니 바닷가다 보니 많은 해산물들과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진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